안녕하세요. 오늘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리플의 상승 전망과 리플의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 RLUSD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최근 리플이 7달러까지 랠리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분석들이 이어지고 있는데 그 이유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바이낸스에서 1억 2천만 리플이 미확인 지갑으로 이동하며 기관 투자자들의 활발한 움직임이 포착되었습니다. 또한 리플은 스테이블 코인 RLUSD를 공식 발표하며 2025년까지 1.2조 달러 시장 규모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앞서 리플은 뉴욕 뉴욕주 금융서비스국으로부터 RLUSD에 대한 승인을 획득했고 17일 이를 선보입니다. 이 스테이블 코인의 출시는 리플의 유동성 확대를 크게 기대하게 합니다. 또한 리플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뛰어들면서 테더 USDT와 서클 USDC 등이 주도하는 업계 판세에 어떤 변화가 있을지 매우 기대가 됩니다. Crypto 분석가들은 비트코인이 12에서 13만 달러에 도달하면 리플이 7에서 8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파생상품 거래량 증가로 리플의 거래량은 최근 84% 급등하고 있으며 이는 투자자들의 강한 관심을 반영합니다. 최근 리플은 SEC 의장 사임으로 규제 리스크 완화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비트와이즈와 위즈덤트리와 같은 기업들이 게다가 리플 ETF 승인을 신청하며 시장에 새로운 긍정적 바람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리플은 고래들의 대규모 거래와 스테이블 코인 RLUSD 출시 효과로 상승 모멘텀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규제 이슈 완화와 ETF 승인 가능성이 더해진다면 리플이 7달러를 넘어서는 것도 꿈이 아니겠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